반가워요 여러분. 이제 연말이잖아요. 무신사에서 연말 빅세일을 한다고 해서 이럴 때 내가 없는 기본템들 좀 채우면 좋을 것 같은데 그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템 맛집들만 골라봤습니다. 제가 오늘 착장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Sweet air. Something like I'm breathing in moonlight.
모두 몽돌입니다. 덕다운으로 기본 블랙 컬러 미들 패딩이 최종 할인가가 15만 원대. 가격도 너무 좋은데 디자인도 사랑스럽고 예뻐요. 스트링 이렇게 확 좋아서 양쪽에 웨리본을 이렇게 묶어서 또 떨어뜨렸더니 라인이 정말 예쁘게 생겼어요. 오픈했을 때도 이런 느낌이 나고 뒤에서 옆에서 보면 이렇게 귀엽게. 보통 이 패딩에는 지퍼 하잖아요. 근데 그냥 단추로 되어 있어서 이것 또한 예쁩니다. 그리고 hemline 쪽을 전체 이렇게 해리 싸서 깔끔하게 마무리한 요 느낌이 패딩스럽진 않아요, 디자인이. 포켓도 플랩으로 되어 있어서 패딩이 캐주얼한 감성보다는 예쁜 쪽 그 느낌이 좀 강하게 듭니다. 그리고 안에 속주머니 하나 있어요. 나일론인데 겉감은 광택이 전혀 없어요. 코튼성이 느껴지는 외관 있죠. 스포티한 느낌이 1도 없는 예쁜 감성의 패딩. 아가일 니트입니다. 아우터를 입었을 때 여기만 가려지잖아요. 그러면 아가일인지 몰랐어. 근데 딱 벗는 순간 반전의 느낌이 있는 니트입니다. 다이아몬드를 만드는데 이쪽 편은 블랙으로 선 짓고 이쪽은 화이트로 선 해서 딱 만나게 이렇게. 아가일 패턴이 무채색끼리 조합이어서 고급미가 한 2배. 그리고 안 입던 분들도 시도하기 딱 좋다. 이런 톤은 하의가 데님부터 슬랙스, 컬러 바지 다 돼요. 패턴이 있지만 기본템인 이유는 아무 때나 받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서. 적당한 브이넥에 이 넥라인 약간 통통이. 헤어감이 좀 부글부글 있는 소재감인데 저는 지금 맨살에 입었는데 이거는 개인차는 있을 것 같아요. 간지러운 분도 있고 아닌 분들도 있고. 프리 사이즈이고 최종 할인가 4만 원대입니다. 프리 사이즈니까 사이즈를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꽤 여유가 있어요. 저한테는 살짝 오버핏 느낌. 몽돌이 바지 맛집이고 슬랙스도 워낙 탄탄하잖아요. 벨트가 세트인 은은한 스트라이프 패턴의 와이드 슬랙스. 봄, 가을에 더 적합할 것 같고 겨울에 입는다면 안에 레깅스 입고 입어야 될 것 같은 정도의 두께감이에요. 이 디자인은 멋이 흐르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걸 라지 사이즈를 해서 이만큼 이제 걸쳐서 루즈하게 내려서 입었는데 이렇게 또 제 허리에 딱 맞춰서 올려 입으면 단정.
Set me on fire, striking a match on our lips, hot like June. Cutting the wire, shutting the lights off in this room.
이번에 코트전 할 때도 보여드렸던 코트인데 가성비로는 제가 본 우리나라 1등이에요. 할인하면 11만 원대인데 제가 느꼈을 때는 못해도 그냥 20만 원대 중후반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울 함량은 70%, 외관에서 매끈매끈하게 원단 좋은 거 느껴지시죠?
보통은 발마칸 코트 넥을 다 채우면 여기까지 다 오거든요. 근데 이 코트 잠궜을 때 작은 V넥 다 채워도 답답하지 않아서 너무너무 좋다. 카라 폭이 좀 넓은 편이잖아요. 하이넥 충분히 올라와줘요. 다 채웠을 때 이제 이런 느낌. 어깨선 실루엣도 예쁘고 허리선을 조금 낮게 잡아서 벨트가 살짝 로우로 달려있어요. 이러면 옷 되게 멋있거든요. 걸쳐 입었을 때도 예쁘고 허리선을 묶을 때도 살짝 이렇게 올려서 묶어줘 보세요. 등 부분에서 여유 분량 되게 예쁘게 나오거든요. 막 묶고 입어도 예뻐. 기장도 뭐 딱 좋고. 제가 입고 있는 상의는 헨리넥 니트 블랙 버전입니다. 오늘 제가 기본템 브랜드만 모았다 했잖아요. 데케트 빠질 수가 없지. 데케트 바지가 진짜 라인 예쁘거든요. 근데 여기에 가격이 또 기가 막히잖아요. 지금 가장 핫한 바지 커브진이에요. 부츠랑 신어서 대충대충 찔러 넣어 입어도 예쁜 실루엣 보이지 않아요? 여기서는 살짝 타이트하게, 그리고 이렇게 커브가 자연스럽게 지면서 너무 과하진 않고 요 정도 되는 느낌이에요. 커브진을 잘 입으면 좀 말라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와이드진보다는 좀 왜곡돼 보이는 느낌이 있거든요. 예전처럼 뭐 다리가 휘어 보인다 이런 느낌보다는 다리가 가늘어 보이는 효과? 옆선이 살짝 앞으로 나와 있어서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워싱도 딱 적당하고 레드 스티치 포인트가 있습니다. 바지 지금 할인하면 5만 원대예요. 절대 호불호가 있을 수 없는 겨울의 예쁜 기본템 룩이에요. 몽돌, 커스텀어클락, 데케트입니다. 기본템 맛집들로 조합을 해봤어요. 이 뽀글이 자켓은 트위드 자켓의 대용? 그 느낌으로 입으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출근 룩으로도 좋고 모임 룩으로도 좋고 결혼식도 좋고 고민 안 하고 호불호 없이 깔끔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고, 근데 좀 사랑스러운 느낌도 있고 예쁨 가득하거든요. 단추, 포켓 다 귀여워. 그리고 심지어 reversible이에요. Reversible. 컬러가 이쪽도 사랑스럽고 이쪽도 사랑스럽죠. 그리고 이렇게 reversible의 매력은 뒤집어 입을 때 원단이 다른 것도 있는데 피팅감이 아예 다르거든요. 퍼를 밖으로 입었을 때는 넉넉한 느낌으로, 퍼를 이렇게 안쪽으로 입었을 때는 보온성이 더 올라가고 피팅감은 조금 더 슬림하게 착 떨어진 느낌이죠. 카라 없어서 그냥 모플라 자유자재로 컬러 바꿔서 입으면 또 느낌도 확확 다를 것 같고 장점이 정말 너무 많은 자켓이에요. 최대 할인하면 12만 원대. 기본적으로 하나 있으면 또 든든한, 진짜 이런 게 기본템이죠. 최 와이드 팬츠예요. 데케트 시그니처 low-rise wide 팬츠인데 약간 low-rise인데도 오히려 high-rise보다도 다리가 길어 보일 정도로 패턴이 정말 정말 예쁜 바지. 뒷모습이 진짜 예쁘거든요.
최종 할인하면 지금 이거 3만 원대예요. 이 바지가 패턴이 너무 예쁘니까 컬러가 무려 12가지가 나왔거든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컬러가 blue B입니다. 워싱 느낌이라든지 전체 톤 느낌 너무 예쁘죠? 겨울에 받쳐 입기 너무 찰떡인 컬러예요. 그리고 제가 입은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제가 지금 피부병을 앓고 있어요. 그래서 간지럽거나 저한테 불편한 옷들은 못 입을 것 같은데 목을 다 채우고 입어도 부들부들한 촉감이 너무 괜찮습니다. 이 목폴라는 니트이고 그 헨리넥 보여드렸던 거랑 같은 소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소매도 길고 손가락 넣는 거 똑같고 목 분량 충분히 길어서 접어 입지 않았을 때 이런 느낌도 저는 예쁜 것 같아요. 캐주얼 무드의 기본템 맛집 커스텀 어클락입니다. 커스텀 어클락이 유니섹스 브랜드인데 이번 시즌부터 여성 라인을 런칭을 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제 여성 라인들 보니까 가격이 진짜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기본적으로 받쳐 입을 옷이 너무 많아서 이거 한번 알려드린 날이 오면 좋을 것 같다 했는데 오늘이에요, 오늘. 경량 패딩이 지금 너무 이템이잖아요. 후드 입고 약간 이런 귀여운 스타일을 내가 지금 고민이 되는데 그게 가격이 만약에 좋다면 고민이 조금 덜어질 것 같긴 하거든요. 할인을 해서 이게 지금 8만 원대예요. 덕다운이고 몸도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 피팅감도 좋고 후드 썼을 때도 예쁘고 집업했을 때도 예쁘고 경량 패딩일수록 퀼팅 맛이잖아요. 등 상단에는 세로선 되어 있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가로선 들어가 있는데 이 세로선 하나 들어가 있으니까 상체 짧아 보이는 그 느낌. 그리고 여기 앞모습에서는 어깨 라글란 소매로 패턴해서 되게 되게 활동이 편해요. 밑단 스트링으로 실루엣을 좀 잡았는데 다 풀면 이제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이중 지퍼. 이렇게 예쁘게 아우터로만 입다가 진짜 추울 때는 이제 이너로 들어갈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경량 패딩까지 받쳐 입으면 내가 몸에도 열이 많아서 또 땀이 나고. 이 패딩은 발수 가공이 돼 있어요. 걱정 없어. 패딩 컬러는 총 4가지예요. 브라운, 블랙, sky blue, earl gray. 이 경량 패딩과 찰떡으로 붙는 바지, loose fit 부츠컷 팬츠입니다. 부츠컷은 못 입어도 이런 loose fit은 다 입을 수 있거든요. 진짜 loose해서 부츠컷인가 이런 느낌도 거의 안 들어요. 근데 다리를 이제 이렇게 한번 했을 때 이런 라인들이 아래로 갈수록 커져서 실루엣이 예쁘다. 톤도 겨울에 딱 받쳐 입기 좋은 휘뚜루마뚜루 진청. 약간 dusty하고 살짝 누런 기운이 돌면 코디가 너무 쉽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이게 딱 그거거든요. 이 정도 톤?
여러분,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헨리넥 니트가 이번 시즌 발매하자마자 1800장이 바로 나간 제품이에요. 그 정도로 예쁘고 인기 많은데 이번에 최대 할인을 한다면 2만 원 후반대. 헨리넥이 보통 이렇게 라운드로 되어 있잖아요. 이 니트는 완만한 U-neck으로 되어 있어서 다 채워 입어도 전혀 답답함이 없고 니트 소재여서 텐션이 너무너무 좋고 모든 체형을 다 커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팔이 길고 손가락을 끼우게 되어 있는데 아까 제가 경량 패딩 입었을 때 손끝에 나오는 이런 느낌 예뻤잖아요. 그것까지 가능. 밑단이 커브가 져서 조금 더 슬림해 보이는 느낌. 기장 보시면 여기까지 내려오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활동을 해도 살이 보이지 않는 편안함. All 몽돌 룩입니다. 몽돌이 출근룩 맛집이잖아요. 캐주얼한 것도 예쁘거든요. 하나 있으면 그냥 계속 입겠다 싶은 후드 집업인데 소재도 실루엣도 조금 멋을 낸 스타일이어서 이런 것도 보여드리면 좋겠다. 실루엣이 되게 이쁜데 제가 스트링 잡고 이렇게 한 게 아니고 원래가 이런 옷이에요. 이렇게까지 쫀쫀한 밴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카울이 충분히 지게. 벨벳 원단이 두껍고 무겁게 처지는 게 아니어서 실루엣이 되게 예쁘게 나와요. 벨벳인데 느끼한 느낌이 없어요. 소매 부분 보면 턱을 겉에서 잡은 게 아니고 이 안쪽에서 잡아둬서 이 디테일 때문에 소매가 조형미 있게 볼륨지게 후드 완전 넉넉한 사이즈로. 후드 집업 같은 이렇게 편안한 스타일을 입어야 되는 날이 있고 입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착용감 보세요, 여러분. 이렇게 되거든요. 옷이 좀 새초롬하고 나는 멋을 안 냈지만 옷 자체가 멋을 낸 듯한 느낌을 줘서 이런 기본 때문에 좀 귀하다. 같이 셋업이 있었는데 그렇게 안 하고 바지를 또 세미 부츠컷을 입어봤어요. 위에만 보면 편해 보였지만 바지에서 실루엣 잡아주니까 전체적으로 예쁘다 예쁘다. 팬츠는 흑청이어서 슬랙스 대용으로 입어도 좋겠다는 생각이랑 사계절 두께감이에요. 완전 겨울에 추울 때는 입을 것 같진 않은데 기본템이니까 가격 좋을 때 내가 사놓으면 두루두루 돌려 입을 수 있는. 몽돌이 스테디셀러 하면 요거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이 재질로 목폴라도 있고 라운드도 있고 스퀘어도 있고 슬림한 가디건도 있고 저도 정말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지금 이 목폴라 할인하면 2만 원대거든요. 슬릿이 살짝 있어서 레이어링 했을 때 요 정도 느낌 보이는 거 요거 되게 장점. 다 넣어 입으면 이렇게 슬릿이 쏙 들어가는 정도의 위치예요. 텐션 좋다. 니트입니다. 그리고 촉감은 부드럽습니다. 진짜 기본 of 기본의 컬러도 기본 컬러로 5가지 있습니다.
겨울에 빠뜨릴 수 없는 기본템 바로 무스탕이에요. 컬러감도 예쁘고 보온성도 좋고 reversible이고 무스탕이 말랑말랑하고 단점을 찾으려야 찾을 수가 없고 퍼 배색되는 컬러가 약간 핑크 기운이 돌아서 그게 정말 무시 못하게 예쁜 요소예요. 다 채웠을 때는 이제 이런 느낌. 기장 힙 충분히 덮어주고 활동성이 편안한데 얼만큼 말랑한 게 편안한지 아시겠죠? 이렇게 포켓도 깊게 있어서 손 이렇게 쑥 집어넣기에도 너무 좋고 손 넣었을 때 안쪽에 퍼가 있어요. 그래서 손 등까지 따뜻해요. 이 무스탕은 뒤집어 입으면 컬러감이 되게 사랑스럽죠? 브라운 배색의 컬러도 살짝 카멜 기운이 도는 브라운이어서 이 두 개의 조합이 꿀이에요, 꿀. 포켓 부분 손 쑥 들어가면 여기는 또 손바닥 쪽이 다 퍼예요. 배색으로 라이닝 되어 있으니까 뒤집어 입었을 때는 라이닝 모양만 봐도 옷이 예쁘고 귀여워요. 그리고 확실히 사이즈감이 조금 더 오버한 느낌이 있죠. 이게 reversible의 매력. 무스탕 입어서 무서운 느낌 1도 없어. 오히려 예쁜 느낌이 많이 들어서 제가 이 옷을 진짜 좋아하고 이 옷도 많이도 보여드리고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제품이 계획에도 없던 캐리오버 제품이 됐대요. 몽돌에서 쭉 가야 되는 아이템으로 됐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이 연말 세일이 어쩌면 가격이 제일 좋을 때일 수도 있어요. 최종 할인하면 14만 원대인데 이거 진짜 후회 안 할 만한 아이템인 것 같긴 해요. 입고 있는 바지는 데케트이고 상의는 커스텀 어클락이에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건데 컬러는 오트밀 컬러인데 약간 라이트한 베이지 기운까지 도는 컬러여서 이거 되게 활용도가 좋을 것 같아요. 이 팬츠는 제가 아까 입었던 데케트의 커브드 와이드 진의 블루 컬러입니다. 지금 딱 입기 좋은 연청이거든요. 이게 약간 dusty한 그리고 살짝 누런 기운이 돌아서 지금 목폴라에 바지만 입어도 이 컬러가 뭔가 잘 어울린다는 거 딱 느낌 아시겠죠? 그거예요, 그거. 오늘이 이 브랜드들이 마지막 할인이에요. 오늘 제가 보여드렸던 옷들 중에 마음에 드는 게 있으시면 지금 최대 45% 할인을 하고 추가 쿠폰 할인도 최대 30%거든요. 더보기랑 확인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할인을 많이 하는데 또 선물까지 넉넉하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나 제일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 이거다. 댓글 남겨주시면 총 10분에게 선물 드릴 건데 3분에게는 이 커스텀 어클락 경량 패딩, 그리고 5분에게는 몽돌이 터틀넥 니트, 그리고 2분에게는 이 데케트의 커브 데님 이렇게 선물 드릴 테니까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오도록 할게요. 안녕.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